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유친님들, 마피은정입니다. 오늘 제가 연주할 곡은 1987년 대학가요제에서 대상을 탄 석미경님의 물안개를 치겠습니다. 엊그제 제 친한 동생이 <laughs> 저를 그려갖고 왔더라고요. <laughs> 자랑하고 싶어서 오늘 그림 보여드리려고요. 전생, 후생, 저라고 그려왔는데 <laughs> 저하고 좀 닮았나요? <laughs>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, 문 여사님. 오늘도 유친님들 건강 챙기시고 행복하세요.
석미경의 물안개였습니다. 나의 동생 문여사 감사합니다. 항상 꽃길만 걸으라고 전생과 후생의 <laughs> 그림을 그려주셔서 앞으로도 힘들지만 유튜브 생활 즐겁고 열심히 하겠습니다. 늘 고맙습니다.